하프, 하프유,
얼,
하프유.
하프.
콜, 콜, 콜.
얼,
호, 이게 뭐고 돈을 따게 해주네.
하프유, 다이.
쫄림 죽던가 들어오던가.
자, 죽을 사람은 죽고.
콜. 가보.
칠땡!
독사.
호호호호호호. <laughs> 7땡 아닌겨. 벌써 2배로 뛰었네.
하프,
하프.
판돈이 2배로 뛰신다.
이 정도는 봤죠?
하프,
와,
하프.
하프.
왔어.
이 정도는 봤죠?
고,
콜.
제발 나에게 힘을 주소서. 어이구,
하프.
들었나?
하프요.
그래.
에, 다이. 죽어요.
콜.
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.
올인이요. 8땡에 모든 것을 걸었어.
팔땡.
아이고, 아이고.
광땡.
이게 무서워서 치겠나?
<laughs> 뭐야 이게.
버터.
<laughs> 돈 안 줄거요?
하프. 콜.
하프유,
받고, 받고.
하프. 콜.
콜,
얼, 얼. 왔네.
굿빙 좀 약하네.
얼, 얼.
이 정도는 봤죠? 콜.
가보.
구빙, 세려.
장사, 가보.
오예!
내만 땡 잡았는겨.
먹었네. 가보다 가보. 63. 거의 다이패인데 따라 나가봅시다.
하프, 얼,
하프. 다이.
하프유,
얼,
얘는 아까 전부터 뻥카를 계속 치고 있는데 잘 안되는 모양이에요.
하프.
얼, 받고.
콜.
육아.
왔네.
이것은 세륙인데 삥.
내는 뭐 없거든. 얼,
콜.
콜,
오케이.
세려, 장사.
다섯 끝.
구빙.
<laughs> 얘도 굿빙으로 먹었네. 뭐 왔네요? 뭐 하나 왔어.
뭐야.
하프유,
가봅시다. 하프,
하프, 하프.
하프.
하프유,
쿼터.
버터, 얼.
못 먹어도 고.
콜,
제발 광아. 아이고, 이때이네.
빙,
쿼터.
버터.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.
자, 죽을 사람은 죽고.
콜,
작게 먹읍시다. 땡잡이 먹으면 된다.
세리오.
이땡 다섯 것.
여덟 끝.
이게 또 팔이거든.
좋았어. 또 고돌이 왔슈.
하프.
하프.
하프요.
하프유.
콜.
고.
하프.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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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제발. 4, 5, 6 스트레이트네.
왔네.
세륙 빙.
땡.
자, 죽을 사람은 죽고.
콜.
Die.
올인이라고?
아이.
다이. 뭔지 봅시다. 구땡.
사고.
94.
장빙.
재경기는 안 할랍니다. 취소.
책.
받아요!
묶고 더블로 가는 거 안 했어요.
죽어야겠네.
제 끝.
여덟 끝. 하프.
하프유.
콜. 하프.
콜.
하프.
콜. 콜.
콜. 빙.
4땡이네.
좋아라.
하프.
하프. 아이.
다이.
니 완치노.
콜.
제발 5땡만 아니면 된다.
이땡.
그래.
사땡. 이게 끝발이거든.
감사합니다. 6천이 됐네. 5는 좀.
죽어요.
슬슬 워밍업.
바다.
콜.
판 좀 키우시죠.
Die.
콜.
이 정도는 봤죠?
콜.
콜.
뭐고?
책.
바다.
콜.
바다.
콜.
다이.
호호.
예, 이게 아무나 못 잡는
어쩌을까.
하프.
기다.
죽어요.
하프.
하프.
콜.
아, 이 돈 받고는 장땡 좀 그렇지.
장빙.
뭐야고 장땡. 왕건데.
하프.
하프. 니 완치노.
콜.
하프.
콜.
순자에서 왔는가?
Die.
콜.
이 정도는 봤죠?
바다.
콜.
이게 뭐 이렇노?
비슷하게 생겼는데 암행어사네요. 삥.
난 뭐 없거든.
이 정도는 봤죠?
콜.
하프.
따당.
아, 천인데. 암행어사로 태우기 좀 그런데?
죽고.
죽읍시다.
이 정도는 봤죠?
콜.
카톡 보내슈?
고.
슬슬 워밍업.
바다.
하프.
아, 내 이발해야 된다고. 다음 기회에.
받고 더.
죽어.
Die.
헤헤, 쫄지 마셔.
Die.
6 들어왔다.
다이.
쿼터.
올려요?
고.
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.
이 정도는 봤죠?
하프. 죽어요.
콜.
아이.
헤헤, 쫄지
이
아, 저 카톡
마셔.
정도는 봤죠?
오는 소리 못 들었어요.
헤헤, 쫄지 마셔.
이 사람들 왜 이래?
이 정도는 봤죠?
죽든가.
판이 큽니다.
이 정도는
헤헤, 쫄지 마셔.
바다.
봤죠?
뭔데? 뭔데?
독사.
독사, 여섯 끝,
여섯 끝.
가보.
가보.
장땡.
아이고야, 이게 뭐 무서워서 치겠나?
성철님, 보기 전에 채택해본데.
하프.
2가 나왔는데,
쿼터.
아포.
이걸로 뭘 갖고, 콜.
고.
다이.
콜. 이 정도는 봤죠?
죄송할 건 없지야.
다이.
뭐네?
편의점 상품권 못 받지 뭐.
빙.
아프.
따당.
따당.
쫄림 죽던가. 뭐 또 쪼노?
죽어.
올. 가보, 가보.
묶어, 더블로 가!
날로 질 것 같나?
그래.
이게 뭐 이렇노?
땡잡인데 왜 다이치노, 바보야.
뭐, 돈 내서?
<laughs> 감사하다, 감사해. 돈이 얼마 내가 뭐 딱히 뭐 그건 없네.
아프. 아프.
하프.
찔끔찔끔 모으시네요.
콜.
어떻게 모으면 됩니까?
하프.
총잡이님 얘기해 주이소.
고.
이 정도는 봤죠?
김우띠님 반갑습니다.
콜.
하프요.
연세라고 말하기 조금 낮은데
올. 죽을란다.
콜!
제가 생각보다 어립니다.
받자고!
김우띠님.
아포.
죽어요.
이봐라, 이봐라. 레이스 거는 거 보세요.
다이.
쫄려가 하겠는겨.
끝까지 따라갑니다.
구빙.
구병 들고 그만이 배팅
일곱 끝.
이게 무서워서 치겠나?
치는겨. 아이고, 축하합니다.
아프. 아프.
하프.
다이.
하프.
아포. 고.
이 정도는 봤죠?
하프요.
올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올.
콜!
태워보자.
아포.
나 왔는데요. 콜.
아꼬.
에이, 다이.
니 안
너무
받아요!
치노? 내는 이상
에이,
가보.
땡이다.
덜하래, 씨.
이게 뭐 무서워서 치겠나?
이런 게 어딨노?